안녕하세요. 싸리골 꿀벌입니다. 오늘은 2023년 4월 9일 일요일입니다. 오른쪽은 벚꽃, 왼쪽은 개나리와 목련. 이렇게 이쁜 거리를 걸으면서 기분 좋게 오늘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또 대체적으로 화분떡이 조금씩 남았었는데 이번 통은 화분떡을 다 먹었네요. 자, 지금 소초를 딱 넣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저희 지역은 아직까지 벚꽃이 이제 막 피고 있어요. 자, 소초를 넣었으면 이제 지금 딱 요만큼 집을 지어놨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소초광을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털어서 숯벌집을 좀 깎아줬어요. 자, 이렇게 숯벌집도 덧집도 좀 깎아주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 그 귀퉁이에 먹이가 이렇게 있는 거는 요걸 좀 이렇게 잘라줬어요. 이렇게 살짝 걷어갖고 이렇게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도 좀 있어서 한번 털어서, 자, 아직까지 뭐 여왕벌 그 왕대를 달아놓은 데는 별로 없네요. 아직은 지금 4월 9일인데 아직 왕대 달아놓은 데는 없어요. 이번 주말쯤 지나면 일주일만 딱 있으면 정말 벌들이 또 많이 늘어날 거예요. 그러면 4월 15일 다음 주까지 정말 산란을 최대한 많이 받아야지 그 벌들이 이 아카시아 꿀 들어갈 때 역봉이 되거든요. 이제 모기 짠다. 뭔 모기를 이렇게 많이 쌓아놓으셔놨나.
우리가 돈 되는 거 그거 돈 이용하고 더 도와주는 거야.
아, 이렇게 긁어주는 게 벌을 더 도와주는 거죠. 요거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소초광을 하나를 넣겠습니다. 화분떡은 언제까지 주면 돼요?
4월 한 20일 정도
4월 20일. 이 화분떡이 마지막으로. 화분떡이 지금 올해 한 4개? 월통상 한 3, 4개, 4개 정도 먹었어요. 그죠?
보통 3kg, 4kg 먹어요.
예. 그 정도 먹은 것 같아.
먹어요.
아유, 야. 와, 이게.
상황 끝, 상황.
예? <laughs> 상황 끝이다. 아, 야. 아, 오늘 다 못할 줄 알았는데, 그래도 다 빨리 그래도 했네. 아. 자, 이게 벌 작업을 혼자 하는 거하고, 옆에서 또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, 이거. 아우. 어쨌든 간에 오늘 싸리골 꿀벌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 주에는 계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예, 지금까지 싸리골 꿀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